가정폭력 현장에서 주의해야 할 언행 사례 4. 창문을 통해 이웃집에서 가정폭력이 일어나는 현장을 보고 신고했다. 출동한 남경찰 2명은 그 집에 가서 문을 두드렸는데 아무 응답이 없어서 자기들도 어찌할 수 없다고 했다. 여자가 남자에게 두드려 맞는 걸 봤는데 어떻게 대응을 안 하냐고 나와 여동생이 항의했더니 그들이 대꾸했던 말을 평생 잊지 못한다. 여성이라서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시는 거 아닙니까? 예전에 경찰서에 가서 가정폭력을 당했다며 방금 전까지 당했던 일들을 털어놓았더니 경찰관에게 돌아온 말이 있다. 그러게 왜 맞을 짓을 해서 그래요? 심지어 장난치듯이 웃으며 말했다. 나한테는 잊을 수도 없는 상처가 되었다는 걸 그 경찰관은 알까? 중학교 때 들어가서도 멈추지 않는 아빠의 폭력 때문에 나중엔 몸 곳곳에 상처와 피가 났다. 그래서 나는 참다 참다 경찰에 전화해서 가정폭력으로 신고를 했다. 부모가 있는 그 앞에서. 그러고 나서 5분 뒤인가 경찰이 왔고 경찰은 내게 아빠인데 어쩌겠어. 좋게 좋게 다시 풀어봐야지. 라고만 했다. 나는 초등학교 때 겪었던 아빠의 폭력까지도 낱낱이 다 이야기했지만 하나도 먹히지 않았다. 그리고 아빠에게는 그러지 마세요. 말로 하셔야죠. 라고만 말하고 아무런 조치도 취해주지 않은 채 갔다. 나는 부모한테 경찰에 부모 신고한 미친년, 나쁜 년, 또라이, 정신병자라는 욕만 들었고 부모는 나를 정신병자로 몰아갔다. 그 뒤로 나는 몇 년 더 가정폭력을 당했다. 매번 듣는 소리는 네가 어리니까 이해해야지, 뭐 어쩌겠어 였다. 내 삶은 폭력과 부모의 많은 요구, 기대들로 망가지고 불행해졌다. 엄마는 이혼하기 전 아빠에게 수시로 심각한 폭행을 당했었는데 내가 경찰에 신고하려 하면 엄마는 가정이 파괴되는 것을 원치 않아 항상 날 말렸었다. 아빠는 조금만 기분이 언짢아도 죽기 직전까지 엄마와 나, 동생을 때리곤 했는데 하루는 내가 도저히 참지 못해서 경찰에 신고를 했다. 다행히 지구대가 집 근처에 있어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이 달려왔다. 하지만 엄마는 이번에도 역시 일이 커지길 원하지 않는다며 경찰들을 돌려보냈다.
그러자 경찰은 그럴 거면 신고는 왜 했냐며 화를 냈고 경찰이 돌아간 뒤 전 아빠는 엄마와 우리들을 또다시 죽을 만큼 폭행한 뒤 맨발로 쫓아냈다. 결국 내 성화에 못 이겨 엄마는 이혼을 결심하고 곧바로 경찰서를 찾았으나 경찰은 아빠를 체포하긴커녕 방금도 신고하다 말았으면서 왜 뒷북치냐, 맞을 짓을 해서 맞았겠지 라며 신고를 받아주지 않았다. 원래 가정폭력범인 아빠가 술 많이 먹고 진짜 미친 새끼가 되어서 엄마 큰일 날 것 같아서 신고했더니 아빠가 화나서 그럴 수 있지 왜 신고했냐는 경찰. 불과 5년 전이다.